이제 이거 해보자. 이차함수 와이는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의 값 사이의 간격을 영 점 일로 하여 그려보자. 일. 다음 표를 완성하여 보자. x가 마이너스 영 점 오일 때 제곱하면 영 점 이오, 마이너스 영 점 사일 때 y값 영 점 일육, 마이너스 영 점 삼일 때 제곱하면 영 점 영구, 마이너스 영 점 이를 대입해서 제곱하면 영 점 영사가 됩니다. y값. x에다가 영 점 삼을 대입해서 제곱하면 y값 영 점 영구, 영 점 사를 x에 대입해서 제곱하면 y값 영 점 일육이 되고, 그럼 이렇게 완성한 좌표들을 이 번 위의 표에서 순서상 x, y를 좌표로 하는 점들을 아래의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 보자. 영, 영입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일, 영 점 영일이야. 마이너스 영 점 일, 영 점 일 여기야. 십분의 일 여기. 그럼 이쪽도 영 점 일도 여기. 마이너스 영 점 이, 영 점 영사, 마이너스 영 점 이일 때 영 점 영사 여기라고 하자. 영 점 이일 때도 영 점 영사 여기. 마이너스 영 점 삼, 영 점 영구, 마이너스 영 점 삼일 때 영 점 영구 여기라고 하자. 그러면 영 점 삼일 때 영 점 영구, x가 마이너스 영 점 사일 때 y 좌표 영 점 일육, 마이너스 영 점 사일 때 영 점 일오 위에 영 점 일육, 영 점 사일 때 영 점 일육 여기, x가 마이너스 영 점 오일 때 마이너스 영 점 오일 때 영 점 이오 여기, 그럼 x가 영 점 오일 때 영 점 이오 여기, x값의 사이의 간격을 영 점 일로 하여 그렸습니다. 그런데 간격을 더 줄여서 영 점 영일 이런 식으로 간격을 더 줄인다면 이렇게 매끄럽게 연결되는 곡선이 되겠지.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알 수 있는 것, 이차함수 와이는 엑스제곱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하며 와이축에 대하여 대칭인 곡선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x가 영보다 작았을 때, x가 영보다 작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하고 x가 영보다 클 때에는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차함수 와이는 엑스제곱의 그래프 일. 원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다. 이. 와이축의 대칭이다. 삼. x가 영보다 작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하고 x가 영보다 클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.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 원점, 원점을 지나고 와이축의 대칭입니다. 서로 대칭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x좌표가 마이너스 영 점 오, 마이너스 영 점 사, 마이너스 영 점 삼, 마이너스 영 점 이, 마이너스 영 점 일 점점 커질 때 y좌표는 영 점 이오, 영 점 일육, 영 점 영구, 영 점 영사, 영 점 영일 줄어듭니다. x가 영보다 클 때 x좌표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사, 영 점 오 x좌표가 증가할 때 y좌표는 영 점 영일, 영 점 영사, 영 점 영구, 영 점 일육, 영 점 이오 증가합니다.